칠월 시행을 앞둔 자치경찰제와 관련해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송형일 광주시 의원은 지난 십구일 광주시의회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현 제도로는 자치경찰의 인사권 등을 행사하는 자치경찰위원장의 인사검증 절차가 없다면서 청문회 등의 도입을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송 의원은 자치경찰위원장은 시장이 임명하는 정무직 이 급으로 자치경찰제의 성공적인 시행을 위해서는 그 역할에 맞는 철저한 인사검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동부권 통합청사가 올 하반기에 착공합니다. 전라남도는 내년 준공을 목표로 순천 신대지구 삼만 오백구십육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전남 동부 통합청사를 짓는다고 밝혔습니다. 통합청사는 전남 일 호 탄소제로 인증 건물로 건립되며 지역 커뮤니티 중심 역할이 가능하도록 대강당과 열린 회의실, 북카페 등 주민 편익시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항공 영상 촬영에 드론을 본격적으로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그동안 주요 개발 사업 지역이나 관광지를 항공기로 촬영한 영상 자료를 써왔지만 촬영 주기가 길고 해상도가 낮아서 이용자들의 불편함이 있었다며 시군을 대상으로 드론 촬영 수요를 조사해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 국토조사와 시설물 점검, 하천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 드론을 활용할 계획입니다.